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아, 아침에 운동을 했는데 깜빡 잊고 또 영상 촬영하는 걸 까먹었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뭐 준비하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지금 태평리 가는 길이고요. 날씨가 뭐 맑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뭐 바람이 세지도 않아서 골프 치기는 좋은 날씨 같습니다. 아, 금요일이니까 뭔가 좀 콜빨이 조금 다른 날보단 낫죠. 아, 어제는 제가 일기를 하느라고 영상 촬영을 못했는데요. 아, 매주 목요일 군산 호원대학교 다녀오는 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갔다 와서 어저께 뭐 한 세 콜 더 타고, 아, 그리고 집에 들어갔네요. 감사하죠, 너무나. 그러면 저는, 어, 이따가 뭐 또 차를 찾으면서 또는 뭐, 어, 적당한 영상 찍을 시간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아, 차를 찾기 위해서, 네, 여기 지난번에 왔던 그 매향로 응암리 뒤편인데요. 버스 시간이 절묘하게 잘 맞아서, 네, 잘 왔네요. <laughs> 예. 여기 뭐 개도 있고, 예, 네, 제 차가 잘 저기 있네요. 네. 아이고, 그러면 저는 차를 또 타고 또, 어, 태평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어, 모가로 갑니다. 아, 외할머니 집이라고 지난번에 왜 카카오 칠만 오천 원짜리, 네, 받았던 음식점인데요. 어, 거기서 상암동 갑니다. 구만 원. 이거 원래 잘 안 가는 건데, 글쎄 이게 평일날은 이제 콜이 없다 보니까, 어, 뭐, 참, 그러네요. <laughs> 조금 전에 뭐 메이저 지사, 아, 지에스 사건 어, 경합을 하다가 뺏겨서, 네, 뭐 조금 그런데 뭐 모든 콜을 제가 다 먼저 잡을 순 없죠. 예, 어떤 기사님이 캐치하셨든지 뭐, 뭐 그 기사님도 먹고 살려고 나오셨으니까. 네, 어쨌든 이거라도 저는 모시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음, 두 시 반 출발인데 통화해보니까 한 두 시 십 분까지 와도 괜찮다고 하시네요. 두 시 십 분, 뭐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요. 네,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 아, 이제 뭐 가서 뭐 서둘러 오면은 들어올 수는 있는데 그것도 뭐 가서 시간 좀 보고요. 네, 상암동에서는 강남 나오는 광역이 있어서 네, 그걸 타고, 어, 뭐 나오면 되긴 하는데, 아, 그것도 그거지만 뭐 거기서 뭐 또 뭐 콜이 떠서 뭐 다른 데로 이렇게 뭐 갈 수 있다면 뭐 그것도 또 어제처럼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네, 그러면 저는, 음, 요거 모셔다 드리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외할머니 집 옆에 무슨 해장, 양평해장국집이 또 하나 오픈하네요. 네, 여기 길가에 있는 음식점인데 간간히 콜이 나오는 곳입니다. 외할머니 집. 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아이고, 뭐 한 시간 한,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와, 이건 뭐 거의 막히진 않았는데요. 역시 그 북부간선, 그 다음에 그 다 와서 항상 보면 막히는 것 같아요. 아, 감사하게도 뭐 커피 한잔 하라고 만 원 주시네요. 잘 마시겠습니다, 대표님. 여기 지도를 잠깐 보시면, 네, 음, 여기 디엠씨 센트럴 일 단지 내려드리고요. 여기 이제 그 뭡니까, 그 광역 가는 버스 정거장이 있는데, 여기 뭐 디엠씨 쪽에서 혹시나 뭐 강남이나 뭐 분당 가는 콜이 있는지 한번 기다려 보고요. 아니면 이제 강남 가는 거 타고, 어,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강남 쪽으로. 어, 뭐 서둘러서 넘어가면 여섯 시쯤에, 어, 뭐 여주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 골프장 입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산군 일, 이입니다.
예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아, 참 진짜 신기합니다. 우리 일이. 아, 아까 그 금강 해우천 앞에서, 네, 그 어딥니까? 그, 아, 꽃마을 건영 아파트 평촌 잘 모셔다 드렸고요. 뭐 거기서 이제 또 동행하시는 분이 이쪽 뭐 사실 새로 짓고 있는 여기죠, 인덕원하고 과천 사이, 여기 사실 뭐 교통도 좀 그렇고 이제 막 짓고 있는 곳이라 꺼려하는 데인데 뭐 한 이만 원으로 줄 줄 알았더니 만 오천 원 얘기하네요. 그래서 마이 그냥 알았다 그러고 그냥 받아서 나오는데, 예, 지금 이제 지도에서 보시는 여기 무슨 음식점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. 어울더울이라고, 뭐 여기에서 인덕원 나가는 게 이만 오천 원이 뜨네요. 그러면 이제 한꺼번에 뭐 사만 원 정도가 되는 거니까, 아유, 뭐 진짜 너무나 감사한 매출이죠. 뭐 여기서 인덕원역은 사실은 진짜 뭐 그렇게 키로수가 멀질 않은데, 아, 어찌됐든 진짜 신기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손님하고 통화 마쳤고요. 서둘러서 인덕원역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일 분입니다. 아, <laughs> 뭐, 야, 그, 아까 그 뭡니까? 그 인덕원역 나가시는 콜 이만 오천 원짜리. 이게 뭐 아주 참 묘하게 돼서, 아예 그냥 뭐, 어쨌든 집에 가셔야 되는 거니까 뭐 인덕원역 나가서 한 잔 더 하신다는데 중간에 마음이 바뀌셔가지고요. 뭐 카드로 결제를 했느니 마네, 뭐 아우, 막 술이 취해가지고 막 횡설수설 하셔서 일단 뭐 여기 뭐 문래동 오신다고 친구분께서 빨리 가자고 하셔서 예, 그냥 모시고 왔습니다. 그냥 오천 원 더 받았습니다. 삼만 원에. 아유, 뭐 그리고 여기 좀 콜을 좀 보는데 이 뭐 문래역 이쪽이 어 뭐 이 시간에 뭐 콜이 당연히 뭐 많지 않죠. 그런데 뭐 보니까 아주 뭐, 아, 아주 뭐 그냥 진짜 눈을 뜨고 쳐다보기가 처참할 지경이네요. 예, 뭐 당연히 이만 오천 원도 갈까 말까인데 거기에서 또 이천 원을 삥을 뜯고 앉아 있습니다. 아, 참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죠. 예, 제가 그 뭐 이만 오천 원 안 벌어도 그만인데, 어, 이건 뭐 백 퍼센트 이 새끼들이 기사들 고열 빼쳐먹는 겁니다. 아유, 거지 같은 새끼들. 어쨌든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문래역에서 네, 전철 타고서요. 콜이 없으면 어, 육 호선 갈아타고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. 내일 토요일이니까 또 뭐 일찍 나가야죠. 예, 뭐 스물두 개 찍었으면 됐죠 뭐. 어쨌든 뭐 요거 콜을 못 잡으면 마무리 영상 네, 어, 진행하고요. 어, 만약에 콜을 잡게 되면 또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